음, 희중 씨, 혹시 내일의 기대가 있다면?
음, 저는 새로운 것 같아요. 내일에 대한 기대도 항상 오늘보다 더 큰 기대가 올 거라는 그 기대 때문에 저는 기대를 넘칠 수가 없는 이 마음속에 있는 기대를 갖고 살아갑니다.
이게, 이게, 이게 제주도다.
기다리고 있었냐고요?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시작되었군요.
제주도에서의 둘째 날입니다. 아, 옛날 옛날처럼 못하겠지.
많이 변하셨네요.
그렇다면 옛날 모습을 한번 보시죠.
여전하시네요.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시원한 바람과 좋은 날씨를 허락하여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먼저 기도할 때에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이곳 제주도에서의 좋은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평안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부가 이렇게 제주도에 잘 도착하여서 함께 한 공동체로 우리가 연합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면서 한 주제를 놓고 같이 관계라는 주제를 놓고 우리가 함께 연합하게 해주셔서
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
어떻게 했을까요?
수가 있을지 아주 높이까지 싶어.
이백이 호예요. 놀러오세요.
얼마나 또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이진 씨, 오늘 일정이 저기 한, 한라산 한번 볼래요? 한라산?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교회를 가는 중이고요. 제 옆에는 <laughs> 최홍가 자고 있고요. 어, 이제 교회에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아주 궁금합니다. 홍승혁 씨 혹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궁금하지 않나요?
살짝 교회 안에서 우리 어, 청년부 안에서 설렘과 새로운 뭔가 싹 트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소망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 예. 어. 아, 아주 식상한 멘트 좋았습니다. 지금 교회 가면서 약간 기대하는 것도 있다면?
우리 내일 비 오면은 예림아, 예림아. 카메라 시선 뺏김. 예림아, 예림아.
은별아!
여기 너 어?
둘이 친구가 아니었어도 참 재밌었을 것 같아요. 둘 중에 한 명이 언니였으면 얼마나.
제가 언닌데요?
아무도 안 맞아.
괜찮아, 뭐야?
노래방이야.
괜찮아, 뭐야?
야, 홍승혁 좋겠다. 부를 사람 없어서. 편하겠다, 편하겠다.
승우가!
아, 뭐야.
아,
제주도 일, 이 일차 어떠세요? 일 일차요? 이 일차요.
피곤해요 벌써.
근데 이거 옛날 뮤비 스타일 같아.
지금 앵글에서 얼굴이 이만해요.
아, 진짜 멀쩡한 사진이 없네. 제가 이제 안에서 여러 가지 좀 안내와 잠깐 이제 묵상하는 시간을 그렇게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내 아무도 없을
왜 우리가 수련의 첫 시작을 이 자리에서 시작하게 되었냐? 우리가 교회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함께 가져보려 합니다. 사실 우리가 그동안 생각하면 교회는 좋은 장비가 있어야 되고 많은 예배자가 있어야 되고 갖춰진 무언가가 있어야 우리가 예배할 수 있다, 교회 다닌다라고 그동안 우리가 생각해왔는데, 이 순례자의 교회는 우리에게 그런 생각을 처음부터 다시 하게끔 하게 합니다. 여러분 들어오실 때 한 문을 들어오셨죠? 좁은 문을 우리가 통과했습니다. 아, 우리 모두는 그 좁은 문을 통과해서 이 교회 안으로 출입하게 되는데요. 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좁은 문으로 통과하라라는 의미는 내가 가진 기준과 그리고 생각 그리고 많은 아, 걱정과 근심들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으라 하는 말씀. 우리가 사실 제주도 오기 전까지 얼마나 많은 인간적인 부대낌 속에 살았을까, 얼마나 많은 짐들이 있었고 걱정과 근심이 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잠시 잠깐 이 시간만큼은 저 창 너머 보이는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 잠깐 묵상하고 그 짐들을 내려놓고 혹은 아, 여러분들을 둘러싸고 있는 음, 우선순위들을 이 주님의 십자가 앞에 잠깐 내려놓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 시간 잠깐 각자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우리의 수련회 그리고 그 발걸음을 이 자리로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좁은 문을 통과하여 이 작은 교회로 함께 입장했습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이 신앙의 길은 많은 사람들이 쉽게 갈 수 있는 그런 넓은 문 아니라 누구도 가고 싶어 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들이 많은 포기와 겸손을 갖추어야 하는 그런 낮은 마음으로 가야 하는 좁은 문입니다. 주님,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내가 교회됨을 그렇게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특별히 이 청년들을 통하여 우리 청년부가 더욱더 든든히 세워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짧은 시간이지만 주님의 그 십자가 앞에 우리의 무거운 짐들과 주님보다 앞서 생각했던 우선순위들을 내려놓습니다. 짐을 내려놓고 길을 주님 앞에 묻사오니 하나님 향후에 우리의 발걸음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짐들이 버려진 공허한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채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박수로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기도하는 자세로. 하나 둘 셋. 네, 그러면 자유, 자유 자세. 하나.
하나, 둘, 셋. 인사 다 같이 하나, 둘, 셋. 안녕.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우리가 장복이라며. 장복이.
승우 형 저기 있어?
죄송합니다.
사과하세요. 고기 구우시게 된 소감이 어떤가요?
저 좋아요.
좋다고요?
사과는 디엠으로만 받습니다.
아버지 집에 나 들어갑니다. 그의 곁에 거하기 원하네. 나를 영접하소서. 주여 오사 인도하소서. 나 들어갑니다.
동영상이야.
어? 엄마 아빠에게 한마디.
엄마, 아, 뭐 이런 거 하지 마요.
응?
전화 주세요.
좋아했어?
레디, 액션.
역시 물은 보리차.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기타 반주 시켜놓고
다음은 뭐하지? 내 맘의 눈을 여소서 할까?
아니요.
아, 오케이.
신나는 거예요.
신나는 거? 뭐하지?
경환이가 출 수 있는 거.
경환이, 경환이가 해줘 그러면.
아, 잠깐.
긴장한다.
내가 살아가는 이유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주님 부르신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 하나님 앞에 영광과 감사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맛있나요? 맛있나요? 뭐 드시고 계세요?
자, 코너 속의 코너 초성 퀴즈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성 퀴즈.
아, 이십 년째?
아,
육 년째. 스무 살 때.
오 초의 시간을 드리고요.
네.
제가 초성을 두 글자를 얘기하고 아, 조별로 돌아가면서 하겠습니다. 선녀 나무꾼조 출발하겠습니다.
맞잖아.
네. 아니, 텀을 둬야 되기 때문에. 출발, 출발.
지미. 다녀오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신혼여행 갔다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잘 다녀오겠습니다. 저희 잘 살게요.
오케이, 오케이.
가자.
브이로그 찍으면서 가자. 아, 따라라라따.
상남자 특. 뜨거운 날씨에 따뜻한 커피 마신다.
차갑잖아 이거. 차갑잖아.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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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먼저 보세요.
어, 뜨겁네. 야, 이거.
상남자, 상남자.
하지만
메라야, 나랑 데이트하지 않을래?
하지 않을래.
나랑 데이트를 하고 싶으면 끄덕끄덕 해줘. 참, 이런 인기 어쩔 수 없어.
어, 혹시 혹시 엄지윤 씨 아니세요?
맞아요.
어, 그, 박스 엄지윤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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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 어, 오케이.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여기 한번 들려보죠. 들려봐. 이게 다 핫플인 것 같은데.
붕괴 위험.
어. 핫플인 것 같은데. 어, 야, 어, 외국인이신데? <laughs> 깜짝 놀랐네.
야, 여기가 이쁘네. 아, 나 다시 찍어줘.
아윤. 맛있지 않았네?
땀 오죠 지금.
야, 맛은 있는데 이거 너무 뜨겁더라. 와, 이거 뭐야. 야, 근데 사진은 진짜 잘 나오겠다 이거.
뜨거운 날씨에 따뜻한 음료 마신다?
아, 근데 여기 너무 다.
아니, 무슨 동물원 구경하듯이.
아, 진짜 예쁘다.
됐어? 아, 두산님도 한번 찍으실래요?
아, 그래?
두산아! 어, 지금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옆에 봐, 옆에 봐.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아, 나 집에 가도 돼?
자, 이제 다음, 다음.
좀 귀엽다.
음.
고마워.
언니, 뭐야? 어, 가요 이제.
아, 떠나보자.
다음에 만나요. 안녕.
그럼.
떠나요.
야, 이렇게
둘이서 모든 걸
사람들 다 오고 버리고 제주도.
누나, 혼자인 게 저는 너무 좋아요.
아이, 거짓말하지 마. 이십사 년 동안 혼자였는데.
바로 밀어버리기.
아니야, 맞아. 아닌가?
너네 찍는 거 맞아. 헐, 뭐야 여기. 잠깐만, 여기.
와, 여기 이쁘다, 근데.
응.
찍어줄까? 이 얼굴로 찍는 게 맞아, 근데?
너 지금 거의 워터파크야.
워터밤이 무슨 소용이에요?
응.
주님이 함께 하시면은 내가 가는 곳 어디가 어디나 워터밤인데 주님과 함께하는 나의 세계.
이곳이 워터밤이지. 그치? 그치?
자, 아름다워라.
아름다워.
더 이상 말할 힘이 없어.
나도야. 간신히 나 카메라 붙잡고 있어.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붙잡고 있긴 한데 너무 힘들어 나도. 근데 근데 지금 영상은 진짜 잘 나와.
미안, 미안.
어.
왠지 알아요? 좋은 사람들과 좋은 장소에서.
<laughs>
네.
지금 뭐 진짜 다
어, 현지인이세요, 혹시?
알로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파인애플 아니에요? 파인애플.
오빠 눈으로 욕하는.
오케이. 송악산으로 삼행시.
눈으로 오빠 욕하고 있는데?
송악산으로 삼행시 시작.
시작.
송.
뭐, 뭐, 뭐예요, 뭐예요? 너는 안 시켜.
너는 걸러.
<laughs> 어, 넌 싫어.
너는 걸을 거야.
아이.
Jesus.
시작.
My Jesus 몰라요 저. 아, 애송이구만.
아, 오늘 샤워 괜히 했다.
사진 스팟이야? 아,
Hi, welcome to 마라도. That's 마라도.
yeah. 마라도야. 마라도 짜장면 유명하지?
Here's holes, all holes.
Yeah, horse, horse, yeah, yeah, yeah.
Yeah, that's all.
에, 에, that's all.
<laughs> Yes.
너 눈에 내가 비쳐. <laughs>
뺏었어 이거.
아, 이거 뺏어온 거야? 아, 너 되게 그 거의 엘에이야, 엘에이.
근데 나랑 좀 잘 어울리지 않아? 그래?
엘에이야 거의.
뉴욕.
엘에이라고.
선영, 선영.
뭐야, 뭐야, 뭐야.
영화 포스터 나왔어.
헤어질, 헤어질 결심, 헤어질 결심.
이제 곧 헤어질 것 같아.
이거 박찬욱 감독 영화일 것 같아.
헤어질 결심. 어, 무조건, 무조건.
근데 누구랑 대화 나누셨어요?
저희 형욱이랑 대화 나눴어요.
야, 형욱이 어딨죠?
어, 어떤 대화 했어요?
저희 인생 살면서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될까
나, <laughs> 긍정, 어.
아, 근데 <laughs> 이렇게 주제가 다양하다니까, 오빠?
그러니까 신기하네?
어, 진짜 신기하다.
어.
알바 얘기했어요.
희진아! 희진아!
아, 뜨거.
희진이 무슨 대화 나눴어? 누구, 누구랑, 뭐야, 카메라 어디, 왜 어디 도망가? 어디 도망가?
대화 안 했대.
<laughs> 혹시 누구랑 오셨어요?
경환이랑.
어? 무슨 대화 했어요? 어떤 대화 나누셨나요?
거기서 누가 버렸어.
이것저것?
이것저것 뭐?
잘 기억 안 나는데?
에? 대화 한번 맞춰.
그지? 제가 되게 많이 하고 왔어.
누구랑 같이 오셨어요? 어, 무슨 대화 나누셨어요?
미래에 대해서.
어, 대화 주제가 다 다양하다.
어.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집에 가자. 목사님 잠깐 인터뷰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laughs> 오늘 이 계획에 대해서, <laughs> 기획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지?
왜 송악산인지 제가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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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저쪽에서 인터뷰해주세요.
아, 어, 부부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들어, 들어오시죠.
네네네네. 아버님 모시고
<laughs> 아, 왜 송악산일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악소리가 나기 때문에 송악산입니다.
아하.
우리가 오전에 좁은 문을 통과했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예.
이런 오르막길을 걷는 게 취지다.
아. 아, 어떤 그 고난의 그런 걸 넘어가는 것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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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난의 길이지만 함께하면 즐겁다.
아, 오케이. 이거.
노래를 하리, 시를 말하리, 멈추지 않는 내 경건한 기도는 혐오와 허물을 삼키는 노래, 그리움과 향수의 입김이 분다.
이게 수영을 하러 왔는데요. 어, 이 날씨라면 수영이 불가능하지 않을까. 지금 이탈자가 생겼는데요. 아, 만나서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와, 씨!